데뷔작이 반짝했으면 이제 없네요.
아니에요.
그 20대 때 생각하던 인생의 전환이라고 하는 게 잘 되지가 않아. 그게 되는 게 아니라고, 이 젊은 놈아. <laughs> 나이 든 사람에게 그 사람만의 또 사정이 있는 거야. <laughs>
작가님의 대표작은 아무래도 송곳이겠죠?
뭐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뭐가 대표작인지.
그래도 내가 생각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내 작품 이런 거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제일 좋아하는 작품이요. 뭐 다 비슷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저한테 뭐 좋아하냐고 물어봐 주세요.
뭘 좋아하십니까? <laughs> 그렇죠.
대한민국원주민.
대한민국원주민도 아주 재밌는 작품이죠. <laughs>
저는 너무 슬펐어요.
뭐 슬픈 장면도 많고,
음.
뭐 특히나 이게 경상도 분들이나 아니면 저 연배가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되게 좋아하시는 작품이죠. 제가 아마 팬메일을 이렇게 받아본 사람 중에 가장 나이가 많으신 분도 그 작품 보고 연락을 하셨고,
음. 어느 정도 연령, 네.
그때 아마 제가 받았을 때 60대 중후반 정도 되셨던 것 같아요. 예.
그런 연세이신 분이 팬 레터를 쓰시는 건 쉽지 않은, 어쨌든 <laughs> 팬으로서 이렇게 나의 스타에게 연락을 하는 게 쉽지 않다는 건 아시죠?
레터는 아니고 메일을 쓰신 거죠. <laughs> 네, 그렇겠죠. 저라면 안 보낼 테니까.
<laughs> 정말 좋았을 것 같아요.
<laughs>
뿌듯하고.
네, 그렇죠. 그거는 연재하면서도 어쨌든 좀 이렇게 가족 내에서의 세대 간의 이렇게 서로 간에 대한 이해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했던 작품이기 때문에 그런 나이 드신 분들이 연락을 주시면 되게 작품 의도가 나름 잘 풀렸구나. <laughs> 네, 효과를 봤구나. 뭐 이런 그런 생각이 들었었죠.
그 작품의 모델이 아버지이시죠?
다 이제 저희 가족들을 인터뷰해가지고 그거에 기반해서 만든 이야기들이었죠.
그 아버지가 지금 편찮으셔서 걱정이 많으시겠어요.
네, 뭐 걱정이 많습니다. <laughs> 네.
아버지는 나에게 어떤 사람이었어요?
아버지요? 무서운 사람이죠. <laughs> 되게 무섭고, 뭐 어릴 때는 그냥 집에 없을 때가 가장 행복한 뭐 그런 사람이었어요. 뭐 집에 계실 때는 막 이렇게 본인 보고 싶은 것만 보시고, 우리 만화 보다가도 쫓겨나고 드라마 보다가도 쫓겨나고 <laughs> 무섭고 같이 있으면 불편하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근데 나이 들고 보니까 되게 고마운 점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뭐 꼭 나한테 뭘 베풀어줘서라기보다는 그 아버지의 그 삶의 태도 이런 게 전 되게 저한테 굉장히 큰 자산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어릴 때 저는 그 아버지가 이제 젊을 때는 이제는 그 석공 일을 하셨는데 항상 이제 가방에 큰 해머, 오함마를 항상 가지고 다니시고 이렇게 그런 연장들이 있었죠.
연장.
그리고 연장 가방 이렇게 메고 이렇게 다니시는데 본인 일에 대한 자부심도 굉장히 있으셨고 그런 태도 때문인지 어쨌든 항상 아버지가 당당해 보였었어요. 그래서 우리 집이 가난한 거는 어쨌든 싫고 불편한 일이긴 한데 저는 그 아버지가 연장 가방 메고 이렇게 가는 그 모습이 되게 멋있게 느껴졌었거든요. 항상. 그게 그냥 내가 그런 사람이어서라기보다는 실제로 아버지가 그게 멋있어 보이게끔 행동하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게 저는 저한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 것 같고요. 예, 그런 어디서나 이제 내가 가진 게 있든 없든 내 꼴이 어떻든 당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런 거 많이 배웠고요. 그리고 아파트 경비하시면서도 저 학교 왔다 갔다 하는 길에 고등학교 때 이제 아버지 그 관리실에 들러서 이제 인사하고 집에 가고 뭐 그런 일들도 많았는데, 그때도 그 주민분들이랑 굉장히 친하게 지내시고, 그 주민분들이 막 아저씨 술 드실 때 안 좋아하시라 그러면서 <laughs> 근무 중 음주를 이렇게 막 이렇게 부추기고 <laughs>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사람들한테 참 사랑받는 사람이구나 하는 거. 가족들에게는 <laughs> 가족들한테 무서운 사람이지만 주변인들한테 참 사랑받는구나, 뭐 그런 거 있었고요. 저 초등학교 2학년 때인가 3학년 때인가 그때 신도시였죠. 창원의 신도시였기 때문에 여기저기 다 공사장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학교 정문 앞에도 새 아파트가 이제 들어서려고 막 한창 공사 중이었죠. 아버지가 이제 그 아파트 단지에서 이제 일을 하고 그 집 짓는 일을 이제 기초공사 하는 걸 하고 계셨었죠. 그 친구들이랑 이제 학교를 마치고 이제 교문을 나서는데 이제 저 멀리 이제 아버지가 보이더라고요. 근데 순간적으로 나는 이 얘기해도 눈물 안 났었는데. 순간적으로 인사를 할까 말까 망설였어요. 뒤에 친구들이 서 있고 저 앞에 아버지는 이제 떼약볕 아래에서 이제 철근을 이렇게 막 철근에 철사를 감으면서 이제 기초공사를 하고 있는데, 아버지 꽤 멀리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냥 지나가면은 눈치를 못 채실 정도의 위치였는데, 모르겠어요. 그때 왜 망설였는지. 그 전에라면 안 망설였을 것 같은데 이제 전학을 간 이제 대도시였고 그 전에는 이렇게 막 시골에 살고 있었고 하니까 안 그랬는데 이제 도시로 전학 가고 이제 막 그 잘 사는 친구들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좀 위축이 됐던 것 같아요. 그때 뭐 친구들한테 놀림도 많이 받고 말투도 이제 <laughs> 똑같은 경상도지만은 제 말투가 워낙에 이제 심한 사투리고 친구들이 뭐 그런 거 가지고도 놀리고 좀 위축이 돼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인사를 할까 말까 살짝 망설였는데 망설이면 안 되잖아요. 그 아버지를 밖에서 만났는데 못 본 척하면 안 되죠. 나쁜 놈이 되니까. 그래서 일단 크게 이제 소리쳐서 아버지를 불렀죠. 그래서 아버지 하면서 불렀어요. 물론 어린 애지만 저는 어릴 때부터 아버지라고 불렀기 때문에 <laughs> 아버지 하고 부르니까 아버지가 이제 돌아보시더니 손을 흔드시더라고요. 어이 하길래 예, 뭐 학교 다녔습니다 하면서 이제 고개를 숙였어요. 숙이는 동안에는 부끄러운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숙였다가 올라오는 동안에 저는 이제 모르겠어요. 다시 태어나는 기분? 이렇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치한 건데 그냥 당연한 일을 한 건데 그런 어떤 자부심 같은 게 이제 이렇게 꽉 채워졌죠.
그게 옛날에는 잘 기억이 안 났었는데 요즘 자꾸 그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쨌든 그때 내가 그때 인사를 그냥 피해버렸다면은 평생 동안 아마 후회가 됐을 텐데, 아버지를 보고 크게 소리 크게 부르고 인사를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든 거는 아버지인 것 같아요. 예, 그런 사람이 되게끔 키우시지 않았나. 방법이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원래 아들은 아버지 등 보고 닮는다고 그러거든요.
너무 닮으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저는 그래서 최규석 작가님 아들이 얼마나 아버지를 닮아서 진짜 나중에 아버지를 자랑스러워하고 또 이렇게 멋진 어른으로 성장할까 기대가 됩니다.
자랑스러워 해줬으면 고맙겠죠.
아니, 작품을 보고 아직 이런 작품은 근데 어린이가 볼 수 없죠?
<laughs>
<laughs> 아빠 작품을 다 볼 수 있는 건 아니지 않나요?
제 아들이 지금 볼 수 있는 제 작품은 하나도 없죠.
그죠? <laughs> 어떡하지?
<laughs>
아빠 작품을 좀 봐야 될 텐데, 그래야 아빠를 이해할 텐데요.
그게 작품을 본다고 그 사람을 이해를 합니까? 그냥 평소에 얘기하고 같이 놀고 그러면서 그냥 이해하는 거죠. 굳이 꼭 보기를 원하지도 않고요. 그냥 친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아들은. <laughs>
아직까지는 친하시죠?
예, 친합니다. 예.
이제 중학교 가보고 이제
예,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예. 친하게 지내야죠. <laughs>
아빠 닮았습니까? 엄마 닮았습니까?
조금씩 닮은 것 같아요. 색깔은 저랑 비슷하고, 예, 이목구비도 저랑 닮은 부분도 많은데 또 엄마 닮은 부분도 좀 있고.
아유, 예쁘겠네요, 그러면.
생긴 것 자체는 나름 똘망똘망하니 잘 생겼어요. 예. <laughs>
<laughs> 거기까지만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정말 작가님하고 깊은 얘기를 나눌 수 있어서 저는 정말 좋았고요. 저희 이제 공식 질문이 작가님은 책을 어떻게 읽으시는지, 작가님만의 독서법?
저만의 독서법이요? 딱히 독서법이랄 게 없는데 <laughs> 되게 천천히 읽어요, 책을. 예. 속독을 원래 잘 못하기도 하고 천천히 읽고, 그리고 이렇게 몇 가지 분야를 정해놓고 읽어요. 그러니까 순수하게 서사적 재미를 위해서 읽는 책, 이런 거 이제 소설 쪽이 되겠죠. 소설이나 만화 이런 쪽이 될 거고, 그리고 몰랐던 거를 알게 해주는 즐거움을 위해서 읽는 책, 이런 거는 이제 장르를 가리지 않고 굉장히 다양하면서도 좀 쉽죠. 좀 대중 수준에 맞춘 어떤 과학책이라든가 아니면 다양한 어떤 신화, 무속, 다양한 소재를 다룬 역사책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리고 그런 것들 읽고, 그리고 어떤 사고를 단련하기 위해서 읽는 좀 어려운 책, 이렇게 장르를 이렇게 좀 나눠놓고 읽습니다. 네.
작가님을 데뷔 초기에 많은 만화가 선배들이 이렇게 표현했어요. 대한민국 만화계에 최규석이 있어서 다행이다. 저는 여전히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때는 나름 다행일 수도 있을지도 모르는데 <laughs> 워낙 이제 만화가든 망해가던 판에 이제 <laughs> 그나마 좀 이제 책이 좀 이렇게 몇 쇄는 팔리는 만화가였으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워낙에 이제 후배들도 많아지고 저 하나가 있든 없든 크게 영향이 없는 판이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생각해 주시는 분들이 아직도 있다면은 고마운 일이고, 그렇다고 없다고 해도 큰 문제는 아닙니다. <laughs>
<laughs> 작가님이 아까 그러셨잖아요. 정말 로또가 엄청나게 <laughs> 큰 로또가 당첨이 되지 않는 한, 그리고 더 이상 그림을 그릴 수 없는 한, 그때까지는 계속 하시겠다고요.
네. 뭐 이게 뭐 직업을 바꾸기에도 이제 나이가 좀 많아졌고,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이제 배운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어릴 때는 내가 내 안에서 막 이렇게 끌어넘치는 이 창작욕을 가지고 있는 동안만 작가고, 그게 끝나면은 그거는 더 이상 작가가 아니고 그냥 딴 일 찾아야 된다라고 막 이렇게 내뱉었는데, 막상 이제 늙어보니 <laughs> 그 20대 때 생각하던 그 인생의 전환이라고 하는 게 잘 되지가 않아. 그게 이 새끼. <laughs> 되는 게 아니라고, 이 젊은 놈아. <laughs> 나이 든 사람에게 그 사람만의 또 사정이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창작력이 사라져도, 창작 욕구가 사라져도 어쨌든 해야 된다. <laughs> 사라진 사람에게 사라진 사람의 작품이 있겠죠.
누가 그런 연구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요. 대부분 이제 창의력 이런 거는 20대 반짝할 것 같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의력을 기반으로 하는 작가들의 대표작을 누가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 20, 30대 반짝했을 때 대표작을 쓴 작가는 10%도 되지 않는데요. 그리고 미술이든 아니면 문학이든 창의력을 바탕으로 해서 대표작을 만년에 만들어낸 그런 작가들이 거의 대부분이라는 겁니다.
저는 데뷔작이 반짝했으니 이제 없네요.
작가님 희망을 가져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희망을 가지시고 <laughs> 기대를 할게요. <laughs> 다음 작품은 뭐예요?
모릅니다. <laughs>
<laughs> 전혀? <laughs>
아주 하고 싶은 게 있는데 틀이 안 잡혀요.
네.
예. 사실 송곳하고 나서 그 전에 가지고 있던 해봐야지라고 생각했던 이런 아이템들이 다 조금 김이 좀 빠져가지고 좀 정말 해보고 싶은 작품을 해야 되는데 가장 하고 싶은 거는 사실 그냥 피상적인 어떤 목표 지점만 있지 구체적으로 뭐가 안 나와가지고 몇 년째 뭉개고 있는 중이고요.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모르겠고.
아마 작가님 머릿속에만 있는 그 추상의 세계로 가는 길도 저는 발견을 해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그렇게 작품을 해오셨으니까요.
예, 근데 지금까지 목표로 삼았던 것보다 너무 큰 목표라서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젊을 때 했어야 되는데.
궁금한데요.
<laughs>
<laughs> 작가님 아직 충분히 젊습니다. 괜찮아요. 건강관리만 잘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 긴 시간 그리고 깊은 얘기 나눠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늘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